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전통시장 중 피해가 가장 심각하다는 충청북도 괴산군의 목도시장입니다. 약 서른 군데의 점포가 물에 잠겼다고 합니다. 아, 오늘 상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를 드리고 힘을 드리고자 방문하게 됐습니다. 지난 십삼 일부터 지속된 집중호우로 십오 일 충북 괴산댐이 사십삼 년 만에 월류했는데요.
어휴, 무섭네요.
네, 이십오 일 기준 재산 피해액만 사백칠십일억 원으로 추정되었고 사망 두 명, 부상 한 명의 인명피해도 보고되었습니다. 전통시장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세 시간 만에 들어찬 물은 순식간에 시장을 집어삼켰는데요. 약 서른 군데 점포가 물에 잠긴 괴산의 목도시장은 이번 장마로 전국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본 전통시장입니다. 지금은 그래도 정돈이 많이 된 거죠.
어느 정도 됐는데
예, 예, 예. 침수 피해 이후 일주일이 지난 지금 마무리 복구 작업이 한창이지만 수마의 흔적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지금 치웠지만서도 여기 보다시피 뭐 다 이렇게 무너지고 그냥 힘없이 무너지더라고요.
네네네. 아이고. 아, 그냥 이게 지금 유리도 다 깨지고.
지금 집집마다 문을 재현해서 지금 환기시키느냐고 말려야 되잖아요.
네네네.
습기 차가지고.
네네네.
벽이란 벽은 지금 완전 다 물이 지금도 흐르는 과정이니까 상인들도 지금 뭐 어디 손쓸 방도도 없고 그나마 지금 어 나름 또 내일 모레 비가 온대가 걱정이 돼요.
음. 다들 저마다의 방식으로 건조 작업이 한창이었는데요. 물이 들어찬 내부를 완벽히 건조해야만 내부 공사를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는 무슨 건축 자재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쌓여 있는데 뭐 정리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어머니 지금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아유, 장마 피해보고서라면 이제 수리해내냐고 가게 물 들어가지고.
아, 내부에 있는, 예.
안에 저, 예, 물 들어갖고 지금 다 이제 수리해느냐고 바빠요.
네. 아, 아이고.
아, 가게 있는 거 하나도 못 쓰고 다 내놔야 되니까.
아이고.
아, 지금, 아,
예, 예, 이게, 이게, 이게 이제 덜 찬 거예요. 더 차오른 거예요. 여기 반까지, 막 반까지.
이 안쪽까지 그냥 물이 다 지금 들어찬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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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마가 할퀴고 간 자리는 평범했던 사장님의 일상을 순식간에 앗아갔는데요. 망가진 물건들을 보자니 허탈한 마음을 숨길 수 없었다고 합니다.
구십오 년도에 시작했어요.
구십오 년도에?
네. 삼십 년 다 돼가지고 내년 후년이면 삼십 년이니까.
아니, 삼십 년 동안 이 시장에 계시면서 이런 일을 겪으신 건 처음이시죠?
처음이에요. 네.
예.
처음이에요. 난감하죠.
그냥 눈물이.
난감하지. 그냥 뭐 진짜 비참하지 뭐. 가게 그냥 물이 꽉 차가지고 빠졌는데 그거 뭐 어떻게 해서 이래.
난생 처음 겪은 일에 착잡한 마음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지만 피해 소식을 듣고 찾아와 준 도움의 손길이 있어서 포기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옆 동네 살아요.
아, 이 동네 주민분이세요?
예, 예, 예.
아, 주민분이시구나.
예.
오.
글쎄 뭐 비 오는 날서부터 이 인근에 많이 돌아다녀 봤는데 생각만큼 지원은 안 되고 마음들만 다들 똑같이 바쁜 거죠 뭐.
네. 네. 아이고, 어머니도, 음.
농촌들 아주 농사 짓는 분들 아이고 지금 들어가 보셔. 아무것도 없어. 다 쓸고 가서 눈물 나 가서 보면.
아이고. 아니, 어머니도 지금 힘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그냥 그분들이 눈에 밟히는 거예요.
그래 나도 힘들은데, 예, 예, 힘들은데 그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 그분들은.
힘든 상황에서도 나보다는 이웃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사장님을 응원하겠습니다. 시장 인근에 관광 명소가 있어 휴가철엔 늘 북적였다는 시장에는 적막만이 감돕니다.
지금 뭐 가게들은 문을 열어놨는데 손님이 없습니다. 손님이.
전통시장의 피해를 제 눈으로 직접 확인한 것 같아 안타까웠는데요. 그중 오래되어 보이는 가게로 들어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지금 운영하시는 거예요?
네. 어, 여기가 이제 사입실 발효실이거든요.
예, 예, 예.
여긴 다행히 일부 침투했어요.
삼 대째 내려온 양조장도 이번 침수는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그나마 발효 공간의 피해는 적어 만들어 놓은 술을 건질 수 있었다는데요.
여기는 이제 다 들어왔죠. 여기까지. 여기 보면 선생님 여기까지 들어온 흔적이 있잖아요.
여기까지 다. 예, 예, 예. 아, 물이 여기까지 찼었군요.
예, 여기까지 저쪽 끝까지 다 들어왔던 거죠.
발목 높이까지 침수되었지만 사장님은 대피조차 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추억이 깃든 소중한 공간을 잃게 될까 두려웠기 때문인데요. 피해 상황은 건물 밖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이게 옛날 그 담이에요. 근데 흙으로 쌓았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니까 다 이렇게 소실돼가지고.
복구 작업이 한창이지만 문을 닫을 수 없는 이유가 있다는데요.
지금 완벽하게 지금 뭐 복구 작업이 끝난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바삐 움직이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그렇습니다. 추석 때 많이 내려와요. 부모님을 뵙기 위해서, 고향을 찾기 위해서.
네.
그럼 그분들을 실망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추석 때 놀질 않아요. 추석 때를.
그때가 또 어떻게 보면 제일 또 바쁘신 시즌 아니겠습니까?
네네, 바쁜 시절이고.
아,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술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 주 일요일부터 하려고 합니다. 예, 가동을 이제 시작을 해보고.
음, 네네네.
예, 그렇게 하면서 준비를 해야 되겠죠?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니까.
기대하고 찾아올 손님들을 위해서는 지금부터 바쁘게 움직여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반가운 손님들이 사장님을 찾아왔는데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술 사러?
여기 저기 광, 광주, 경기도 광주에서 오셨대요. 예, 예.
아니 근데 어떻게 괴산까지 들어오셨어요? 수해 지역인데.
아유, 그래도 또 어떻게
힘이 돼드리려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티비에서도 여기가 수해 때문에 힘들어하신다는 걸 알고 예, 겸사겸사 또 예.
네, 네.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응원해주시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식당이 지금 영업을 하는 건가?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여기 벽에 보니까 물이 여기까지 지금 차 올랐던 것 같습니다.
이 가게는 침수 피해 이후 닷새 만에 문을 연 곳이라고 합니다. 순식간에 들어찬 물로 양수기까지 동원해 물을 빼냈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도 복구를 좀 하셨나 봐요.
네. 네, 했죠.
아.
오 일 만에 장사 시작을 하게 됐어요.
아니, 그럼 살고 계신 집도 지금 정리가 다 된 거예요?
그렇죠. 다 안 됐어요.
가게 문을 닫은 사이 혹여나 단골 손님들이 헛걸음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서둘러 문을 여셨다고 합니다.
오셔가지고 음, 이렇게 피해를 많이 입어서 어떡하냐고 위로의 말씀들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음, 든든했어요.
음. 아. 안녕하세요.
아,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 여기 식당 자주 오세요?
아니요, 뭐 저희는 자주는 못 오는데 그 이제 용인에 사는데 작년에 왔다가 여기 하도 맛있어가지고 저희가 뭐 큰 도움은 안 되지만 와서 이제 그래도 식사 한 끼 하고 가는 게 또 자그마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들렸습니다.
아, 예, 예, 예. 음. 근데 여기 상인분들한테는 너무 고마운 존재분들이시고 진짜 너무
아유, 아닙니다. <laughs> 이게.
마음으로도 많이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분주한 가게를 찾아가 봤는데요.
예.
이거 들고 가는 게 참
아니, 사장님은 지금 뭐 사러 오셨어요?
향토.
향토? 어?
예, 상토 이제 배추 물좀 같은 키우는 흙입니다.
상토? 네네네.
흙.
아, 상토 가져가셔가지고 아버님.
이거 이렇게 숨어가지고 되는지 모르겠어.
음.
지금 늦어가지고.
음.
물건을 고치러 온 다른 농민을 만나봤습니다.
탁걸로 내서 찍어줘.
이걸로야.
아버님 이거 가지고 오신 건 뭐, 뭐예요, 이거?
소독기.
소독기?
어, 소독기 부속품인데 고장이 나가지고.
네네네.
예.
수해 피해 이후 제때 병충해를 예방하지 않으면 이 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어 하루도 쉴 수 없다고 하는데요.
고압에서 다 이기는 거지.
예.
살아있는 것도 지금 다 졌단 말이에요.
농작물?
그다음 병이 걸려 다 빨리 소독을 해야 돼.
아, 아, 그래서 급하게 찾아오셨구나. 아버님은 어떤 농사 지으세요?
나는 고추, 참깨, 콩 이런 거 하는데 거의 다 묻혔어요.
음, 음, 네네네.
묻혀서 다 매물에 다 못 쓰게 됐어.
아이고.
참깨도 꼬투리가 이렇게 생겨서 알이 생기려고 그러는데 키가 내 키만 해요. 그렇게 자랐는데 다 수몰돼 버려요.
아이고.
남은 게 없어요.
아이고. 이곳 역시 침수 피해를 보았지만 농민들의 애타는 마음을 알기에 서둘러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네, 토요일 하루 빼고서 일요일 오전까지, 일요일 오후부터 했으니까 한 하루 반 정도.
예. 하루 반 만에.
예. 농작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병충해가 심하거든요. 음. 제때 방제를 못하면은 수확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때에 맞춰서 이제 비가 안 오니까 이제 소득을 많이 하시는 거죠.
음. 목도시장 인근의 마을을 찾아가 봤는데요. 괴산에서 가장 피해가 심각했다는 불정면 하문리 마을입니다. 여기도 지금 다 진흙이, 예, 진흙이 다 쌓여 있어요. 망가진 농작물이 그날의 흔적을 대신해 줬습니다. 여기 보니까 집에서 쓰시던 그 냉장고, 티비 이런 것들을 다 쓸 수 없게 돼서 다 내다 놓으신 것 같아요. 복구 작업이 한창인 주택에 들어가 봤는데요. 계세요.
그런데
아이고, 여기 지금 식사하시는 거예요?
예.
아, 지금 아이고, 두 분이 같이, 아, 아, 피해를 많이 입으셨네.
우리 올케 언니, 여긴 저희 친정집. 예, 거의 다 쓸 수가 없어요, 지금.
가슴팍까지 급격히 불어난 물에 식기 하나 건질 겨를도 없이 주민들은 급히 고지대로 대피했다고 하는데요. 이, 여기서 주무셨다고요?
여기서 잤어요. 예, 오빠가 냉장고 위에서
아이고,
잘 데가 없잖아요. 그나마 이제 냉장고가 요만치 올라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제 그냥 잘 데가 없으니까 여기 냉장고에서
아이고,
피하지도 못하셔서.
잤어요. 끔찍했죠, 뭐 이게 이렇게 되는 예, 이게 지금 이게 집이라 할 수 없잖아요.
악취도 날 거고. 아.
지금.
엉망이 되어버린 집을 보고 있자니 막막한 마음뿐이라고 합니다. 소식을 듣고 도움을 주러 온 자원봉사자들이 아니었으면 버틸 수 없었을 거라는데요.
상이 지금 마을회관을 중심으로 밑으로는 수해가 이 정도, 집에도 보면 한 이 정도로 물이 들어가지고 그 전기 쪽으로 사용을 못 하고 있다가 우리가 지금 콘센트 교체하고 전기 사용할 수 있도록 지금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저도 조금이나마 일손을 보태드렸습니다.
또 묵묵히 도와드려서 좋아하셨겠네요.
웅성거리는 소리를 따라가 봤는데요. 바삐 움직이는 분들을 만났습니다.
네.
지금 무슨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네, 여기 저 수해 여기 다 잠겼던 지역에 여기 저 농작물 이제 못 쓰게 된 데들 다 제거하고 또 새 거 심으려면 다 이제 제거해줘야 되니까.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오염된 물에 잠긴 농작물을 그대로 섭취할 경우 수인성 식품 매개 감염병에 노출될 수 있는데요. 썩어버린 농작물은 폐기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쪽에 고구마나 고추나 가지나 오이, 저 뭐야 파같이 모든 농작물을 하나도 눈앞에 두고도 사용 저희가 사용할 수가 없어요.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키우느라 다들 고생하셨을 텐데.
예. 예.
제가 하겠습니다. 저 또 자식같이 키웠을 농작물에서는 악취가 진동했는데요.
그래서 오염된 물들이 들어와서.
농작물이 썩은 냄새가 나요. 진짜, 진짜 좋은 일 하십니다. 손 조심하십시오. 두면 제가 이렇게 해서 같이 날리겠습니다. 자, 같이 던지시죠. 자, 하나, 둘, 셋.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아이고, 그래도 이제 하나하나 자리를 찾아가는 것 같습니다. 도움의 손길이 모여 하나둘씩 자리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정말 그래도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주셨네요.
좋은 분들이 오셔갖고 또 도움을 주셔서 너무 뿌듯해요. <laughs>
네, 아이고. 하루하루 이제 좀 편안하게 좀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우, 진심으로 진짜, 진짜 감사드려요. 네, 감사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혼자면 견뎌내지 못했을 이 순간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있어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 수해 지역 주민들 모두 하루빨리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가길 기원하겠습니다.